안녕하세요. 헬로세금 임예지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기한이 임박한 지금 혹시나 놓친 부분은 없는지 확인해 보셨나요? 혹시라도 깜빡하신 분들을 위해 종합소득세 간단 정리해 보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종합소득세 신고 대상자 여부 체크하셨나요? 종합소득이 있는 거주자라면 오월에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를 해야 합니다. 종합소득은 이자, 배당, 사업, 근로, 연금, 기타 소득을 얘기합니다. 대표적인 경우로는 연간 이자 배당 금액이 연 이천만 원을 초과하는 금융종합과세자, 사적연금이 연 천이백만 원을 초과하는 자, 그리고 사업소득자들이 있습니다. 사업소득자에는 개인사업자뿐만 아니라 삼 점 삼 퍼센트를 원천징수하는 프리랜서도 포함되니 체크해 주셔야 합니다. 반대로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되는 대표적인 케이스, 바로 직장인입니다. 직장인분들 올해 이월 달에 연말정산 하셨죠? 급여소득만 있는 직장인이 연말정산을 했다면 별도의 종합소득세 신고를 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 연말정산은 했지만 빠뜨린 공제 항목이 있는 경우 공제 항목을 반영해 종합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작년에 이직하신 직장인분들, 올해 이월에 연말정산하실 때 이전 직장에서 받은 급여도 포함해서 연말정산하셨나요? 연말정산 때 전 직장과 현 직장을 합산하지 않으신 분들은 합산하여 종합소득세 신고를 해야 합니다. 두 번째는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기한입니다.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 기한은 오월 말까지입니다. 올해 오월 삼십일일은 일요일이라 그 다음 날인 유월 일일까지 종합소득세 신고 납부를 해주시면 됩니다. 올해는 특별히 모든 납세자의 납부 기한을 팔월 삼십일일까지로 연장하였습니다. 종합소득세 신고는 유월 일일까지, 납부는 팔월 삼십일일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